천삼백팔십구 번 청공작 실생입니다. 고접이 아니고 뿌리접도 아니고 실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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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생인데 착한 가격에 드릴 겁니다. 안 보이시죠? 이게 지금 분재처럼 앞을 조금만 열면 좋은데 여기는 뭐 그에 따라 뭐 각자 나중에 취향에 따라 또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폭 덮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갖고 지금은 덮여져 있는데 뭐 여실려면 여, 여시면 됩니다. 목대 흐름이 안 보이시는데 목대 흐름 여기다 사진. 목대 흐름 좋죠. S라인은 S라인 타고 단단 치고 탁탁 치고 다닙니다. 실생에서 나오는 처음부터 치고 다니니까 너무 좋죠. 이십칠 점에 발이 딱 안정감이 있고, 아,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. 이거는 실물을 봐야 되는데 아무리 사진 찍어도 잘 안 나오는데 제가 일단 뭐 나름대로 이, 이 겉에는 어차피 봤으니까는 본 영상에서는 제가 이 목대 위주로 어, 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 보시자고요. 일생일목 탱자 오십일 점입니다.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입이 쫙 벌어지는. 네, 여기다가 저, 저 뒤쪽에 목대 골 사진 깜짝 놀라면 하죠. 오십일 점에 다 목대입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오십일 점이라 근원경 오십일 점이 둘레가 아니고 지름이에요. 지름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둘레를 보려면 어떻게 곱하기 삼 점 삼을 하면은 나옵니다. 결, 결과적으로 오, 어? 오십만 가도 일 미터 오십이 더 든다는 거예요. 아, 일생일목 탱자입니다. 아, 갖고 싶다. 여기 너무 좋은 게 많아요. 여기 대전으로 왔어요. 대전. 자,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. 여러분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고 판단된다면 제가 갑니다. 가는데 경비는 발생합니다. 자, 물품 번호 천삼백팔십구 번 청공작 실생. 고접이 아닙니다. 실생. 와, 아, 이 잠깐만, 내 뿌리. 아, 그래. 여기 규격 여기 써줄게 그냥. 자, 어때? 키가 삼 미터 오십 나옵니다. 삼 미터 오십 나오고요. 근경했어 사진. 몇 점 나와요? 이십칠 점 나옵니다. 아유, 작지 않아. W는 삼 미터 칠십 나옵니다. 자, 제가 오프닝에서 해드린 게 이거예요. 이거. 이 목대, 이거, 이거. 목대 흐름 보십시오. 그죠? 목대 흐름을 쫙 보시면은, 그죠? 예사롭지 않고 실상에서 오는 그 곡이 있잖아. 곡, 전곡. 그거에 가는 거지. 그리고 이 가지가 보세요. 다 수평지고 굵어, 굵어. 저 십 점에 십 점, 십 점 되고 팔 점 되고, 그죠? 가지가 얇고, 이건, 이건 십오 점이에요. 이거는. 가지가 얇으면은 몸의 비대함에 비해서 너무 얇으면 약간 그 불안정해 보이거든요. 그죠? 그리고 왠지 모르게 막 어거지를 한 것 같은데, 이거 같은 경우는 가지의 배열도 그리고 그 빨림도 어, 적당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가지도 한 팔 점, 십오 점 나오니까 아이고 대단한 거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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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아갖고, 자, 자, 밑에서 본 거면 뮤직 스타트.
네, 그죠? 자, 홍공작보다는 청공작을 많이들 도와, 좋아하세요. 왜냐면 청공작이 약간 단풍이 더 좋아. 물론 절정일 때는 별 차이는 없겠으나 잘 보면 청공작이 더 예뻐요. 그리고 이제 여름에 또 파랬다가 딱 빨개지면 아유 좋잖아. 자, 지금 아직까지는 청공작은 단풍이 오래 가요. 홍공작은 지금 아마 어, 끝물일 건데 청공작은 단풍도 오래 가기 때문에 많이들 애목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자, 너무 좋아서 어휴, 이거 얼굴을 어디 써야 되는 거야? 예? 얼굴을 어디 써야 돼? 와, 너무 좋죠? 여기도 한 이십 점 나오는 거, 이십 점. 그죠? 안정적이죠? 음, 보시면은 왜 적토마가, 아, 이거나, 이거를 한쪽을 열어도 돼요. 분재, 분재에서 왜 면을, 면을 찾잖아, 분재는. 그죠? 내가 보기엔 요, 요만큼이, 요 정도가 이, 이 주지의 선이 좋거든요? 제가 자꾸 이렇게 가면은, 요대로 가면은, 여기가, 여기 선이라고 해. 그죠? 여기가 면인 것 같아. 어, 요 면을 살짝이 보여주는 것도, 아니면 이제 전지를 해서 살짝 바람골을 여는 거지. 바람골 열어갖고 살짝 살짝 보여주는 거예요. 그죠? 요, 여기처럼. 그래도 좋을 듯 싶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미약 하나만 저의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너무, 어, 야씨, 그 틀, 틀렸어 하지 마시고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, 제 개인적인 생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긴 대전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. 언제든 오시면은 아, 실물 보실 수 있습니다. 저 문, 대문은 있지만은 열려 있습니다. 그리고 약속하시면은 선약하고 오셔야 돼요. 펜스가 있기 때문에 어, 씨씨티비 다 있, 있어갖고 펜스 그냥 넘어오다가 큰일 나는 거예요. 약속하고 오셔야 됩니다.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적토마였습니다. 안녕.